안녕하세요. IT 리뷰 블로그 아이모 운영하고 있는 ruinses입니다. 그 오늘은 그 여러분들 가성비로 많이 사용하시는 그 에이치앤티에서 언락 모델로 좀 많이 판매가 된 ZTE TREK 투 에이치디 모델 누가 펌웨어가 나왔다고 해서 업데이트하는 방법을 같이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자, 이 에이티앤티에서 판매되는 언락 모델들은 에이티앤티의 개통 이력이 없으면 오티에이 업데이트, 오티에이 업데이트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별도의 펌웨어 파일이 필요하고요. 지금 ZTE TREK 트레이 같은 경우에는 그 뽐뿌의 다소미님께서 여러 버전 공유를 해주셨는데, 그 요번에는 그 뽐뿌의 S장님께서 또 그 펌웨어를 발견하셔서 또 게시판, 게시판을 통해서 알려주셨습니다. 그 뽐뿌 접속하셔서 포럼에 있는 안드로이드 탭에서 누가로 검색해 보시면 S장님 게시물이 있고요. 해당하는 게시물에 그 펌웨어 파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하는 업데이트 파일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받아주시고 이 펌웨어 파일은 압축을 해제를 해줍니다. 압축을 삼사공사로 시작되는 파일인데 이 파일을 압축을 해제를 하고 이 파일 안에 있는 그 폴더 안에 그 압축 해제된 폴더 안에 있는 업데이트 업데이트 점 집이라는 파일이 실제로 펌웨, 누가 펌웨어 파일입니다. 이 파일을 이용해 이 파일을 여러분들 그 외장 메모리에 그 복사를 복사를 먼저 하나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트렉이에서 트렉에서 개발자 옵션 활성화 해주신 다음에 개발자 옵션에서 자, 오이엠 unlock, 오이엠 unlock을 허용을 해줍니다. 이 오이엠 unlock 허용이 안, 허용이 안 되면, 허용이 안 되면 그 설치가 되질 않아요. 오티에이, 오티에이 업데이트가 아니라 그 에스디 카드로 업데이트 할 거기 때문에 이 오이엠 unlock 먼저 설정을 해주셔야 하고요. 자, 이 상태에서 트레기를 전원을 꺼줍니다. 자, 전원이 좀 꺼지는 중이고요. 자, 이 업데이트 점 집이라는 파일을 외장 메모리에 복사를 하셨으면 그 외장 메모리는 트레기 외장 메모리 슬롯에 이렇게 장착을 먼저 해주셔야 됩니다. 저는 복사해서 복사를 해서 장착을 해둔 상태고요. 해둔 상태에서 자, 트레기 전원이 완전히 꺼졌다면은 이 volume up 버튼과 전원 버튼을 이용해서 리커버리로 부팅을 해줍니다. 로고가 나올 때까지만 누르고 있다가 로고 나오면 손을 떼주시면 되고요. 로고 나오면 손을 뗍니다. 자, 그러면 잠시 후에 이제 트레기의 리커버리로 이렇게 리커버리로 그 부팅이 되고요. 여기서 세 번째 볼륨 키를 이용해서 Apply Update from 에스디 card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전원키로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파일 선택할 수 있죠. 자, 여기서 update zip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아래쪽에 이렇게 진행 사항이 나타납니다.
자, 업데이트 하기 전에 초기화 되니까 여러분들 꼭 백업 먼저 하시고요. 제가 이 말 빼먹은 것 같은데 그 꼭 백업 해 두셔야 됩니다. 중요 자료 있으시다면. 자, 시간이 좀 걸리죠. 펌웨어 파일이 일 점 삼 기가 정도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릴 거고요. 팔이 아프니까 잠시 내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 분 정도 기다리면 이렇게 install from 에스디 card complete라는 메시지가 나오고 위에 리커버리 메뉴가 다시 나옵니다. 자, 리부팅을 재부팅 해주시면 되고요. 어, 스냅 육일칠의 메모리 이가 누가가 조금 부담스러울 수는 있습니다만은 제가 지금까지 여러 안드로이드 기기 사용을 하면서 마시멜로우와 누가는 사용성 자체가 전혀 틀리기 때문에 가급적 누가 업데이트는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어, 지금도 여러가지 좀 문제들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먼저 업데이트 해보신 분들이 재부팅 할 때마다 more locale이 풀리, 그 한, more locale로 부분 한글을 해둔 부분이 풀린다든지 그런 에러, 에러들이 있지만은 그런 부분들을 감수를 하고서라도, 감수를 하고서라도 충분히 누가는 훨씬 더 나은 사용성을 보여줄 거라고 보기 때문에 가능하면 업데이트를 하세요. 그 저도 이 트렉이를 구매를 한 칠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만은 지금 사용을 하면서 전혀 불만이 없어요. 뭐 엘티이 빵빵 터지지, 뭐 좀 느리다 하더라도 간시, 간단한 뭐 이북이라든지 동영상 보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런 용도로 활용을 하고 있고요. 뭐 아이패드도 사용을 합니다만은 뭐 안드로이드가 필요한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에는 트레이가 아직까지는 충분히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육 분쯤 후에 부팅이 완료가 되었고요. 자, 첫 화면 초기화가 되었기 때문에 그 트랙의 첫 화면이 이렇게 세팅하면 첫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대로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혹시나 이렇게 누가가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다운그레이드 하시면 될 테니까 일단은 한번 업데이트해서 사용을 해보시는 게 저는 강력히 추천합니다. 자, 구글 어카운트 나중에 세팅하고요. 자, 뭐 초기에 설치된 어플들은 크게 변함이 없는 것 같은데요. 자, 일단 버전을 볼게요. 자, 버전은 안드로이드 버전 칠 점 일 점 일 누가 올라왔고요. 그리고 그 빌드 넘버는 자, 유 구일 비가 이거 펌웨어 버전이죠. 펌웨어 버전 맞았나? 아닌가요? <laughs> 자, 일단은 이렇게 업데이트가 됐고요. 자, 일단은 이 상태에서 이제 다시 여러분들 부분 한글화, 부분 한글화 모어로키를 이용해서 부분 한글화를 하시, 하시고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아직까지 보안 업데이트가 뭐 구월 버전이고 이런 걸 봐서는 음, 뭐 태블릿 업데이트가 자주 있지는 않겠죠. 자, 이렇게 업데이트 완료를 하시면 되고요. 이제 여러분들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다시 뭐 제 블로그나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뭐 다운그레이드도 저는 나중에 시간 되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방법은 똑같겠죠.
뭐 특별한 그 이슈가 없을 거기 때문에, 자, 여러분 누가 업데이트해서 트레기 한번 제대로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